현대위아의 사내 사회공헌 프로젝트 작은 일 퍼센트의 사랑을 모아 모아 희망을 선물합니다. 일 퍼센트의 기적이 일어나는 현장을 소개해드립니다. 임직원들이 월급의 일 퍼센트를 모아 이웃을 돕는 현대위아의 대표 사회공헌 프로그램인 일 퍼센트 기적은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해 지금까지 총 백삼십 대의 현대위아 드림카를 전국 사회복지기관에 선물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을 마무리하면서 임직원들이 모은 기금에 회사 출연금을 더한 일억 칠천만 원으로 나눔 일터를 비롯해 차량이 없어 복지활동에 어려움을 겪는 전국의 복지기관에 자동차 여섯 대를 전달. 이번에도 소유한 차량이 없어 운영에 어려움이 컸던 울산의 나눔과 섬김의 집, 안산시의 꿈꾸는 느림보 등의 희망이 되어줬습니다. 현대위아는 드림카 외에도 지역 이웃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사회공헌 프로그램을 계속해서 확대하며 이에스지 경영을 실천해 나갈 예정인데요. 비록 월급 일 퍼센트의 작은 기부이지만 누군가에게는 큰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